예, 자소엽 차족입니다. 예, 아주 살충 효과 또 부패 방지 효과가 있는 자소엽 차족입니다. 예, 현삼입니다. 예, 현삼. 뿌리가, 아, 아, 줄기가 완전 사각이네요. 아주 예, 확실한 사각입니다. 줄기가. 예, 잎은 예, 마주나기를 하고 있고, 요렇게 한번 마주나고, 요렇게 한번 마주나고, 요렇게 마주나고, 옆으로 마주나고, 이렇게 돌려서 마주나기를 계속해서 올라오네요. 예, 잎은 예, 아, 정말 약간 심장 모양이네요. 현삼입니다. 예, 검은 뿌리 삼이죠. 현삼. 요거는 예, 백리향입니다. 백리향. 향이 아주 강한 예, 산야초, 기침을 그치게 하는, 또 경련 증상을 풀어주고 풍기를 몰아내는, 소화불량과 복통에도 좋은 백리향입니다. 아, 이 녀석은 땅두릅이죠. 야, 큽니다. 여기. 야, 잎이 뭐, 잎이 뭐 이래요. 야, 예, 땅두릅은 그냥 줄기를 보면 알죠. 줄기 이렇게 가시가, 가시가 있죠. 땅두릅입니다. 예, 요걸 계속 꺾어주면은 계속해서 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연한 부분들을. 땅두릅입니다. 이게 산마늘이고, 알뿌리, 이게 명이나물이죠. 산마늘. 예, 지금은 아주 커서 잎도 두껍고 아주 큽니다. 이렇게 하얗게 꽃이 핀 녀석은 어성초입니다. 어성초. 예, 아주 번식력이 대단히 좋은 녀석이죠. 꽃이 예쁘죠. 하얗게. 예, 참치죠. 예, 참치. 뭐 참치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요. 쉽게 볼 수가 있죠. 참치. 자, 참치는 집대 이만큼, 유월 되면 이만큼 많이 크게 자라 있습니다.
전호입니다. 전호. 자, 전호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달려 있죠. 씨앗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씨앗이 예, 조금 위로 뾰족하게 긴 모습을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씨앗이 이렇게 생겼어요. 전호. 자, 꽃을 한번 보시면 전호의 꽃은 예, 크게 이제 확대해서 예, 봐야 됩니다. 예, 꽃이 이렇게 생겼는데 잎들이 예, 아주 도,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 있는 모습입니다. 예, 잎들이 돌아가면서 나 있는데 어, 잎들이 큰 차이가 없고, 여기 씨앗 부분을 보면은 씨앗에 예, 가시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씨앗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이게 바로 전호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방풍.
<laughs> 이름이 갯기름나물? 갯이 뭡니까? 갯. 갯바위. 갯이 뭡니까? 바다라는 뜻이죠. 바닷가에 자라는 기름나물. 예.
이게 방풍인가요?
같은, 예, 이게 방풍입니다.
아,
예. 아주, 어, 장아찌 담아도 좋고, 아주 맛있는 쌈으로 먹어도 좋고,
음.
예, 이만큼 큽니다, 지금. 되게. 예, 아주,
방풍도 꽃이 피는구나.
예, 꽃이 이렇게, 예, 약간 산형과 식물들이 꽃이 피듯이 이렇게 하얀 꽃이 돌려가면서 피는 방풍입니다.
음,
음. 예, 꽃이 비슷하죠. 옆에도 굉장히. 여기가 방풍, 예, 꽃이고, 여기도 꽃이 되게 비슷하죠.
음, 비슷해요, 진짜.
예. 예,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아, 이게, 이게 많이 본 건데.
잎을 보세요. 잎. 많이 본 겁니까?
뭐죠?
응? 잎이 이렇게 아주 톱니가 많고 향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네.
뭐겠습니까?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이게 향을. 뭡니까? 뭘까요?
아, 이거, 당귀?
예, 당귀죠, 당귀.
맞아요?
<laughs> 예.
당귀도 꽃이 피나요?
예. 아, 꽃 안 피는 식물이 어디 있습니까?
아, 냄새가 되게 당귀네.
<laughs>
오, 어, 당귀가
예. 그러니까 이 식물의 이렇게 사계를 봐야 돼요.
어,
사계를. 이렇게 우리 대구 식물원에 와서 약용식물원 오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달마다 찾아오면은, 아, 어릴 때하고 자랐을 때 모양이 많이 다르다.
음, 오, 많이 다르네.
향기가,
근데 당귀가 꽃이 이렇게 유월 되면, 유월 되면 이렇게 많이 피는구나.
예, 화려하죠. 이렇게. 어, 완전 꽃밭이죠. 예.
어, 어,
야, 보기 좋습니다. 야,
예, 예, 곰치.
곰치, 어, 맞습니다.
응.
딩동댕.
<laughs>
이야, 예? 오늘 뭐, 예, 예, 산야초 공부 오늘 확실하게 합니다.
어, 수단계, 수단계 삼 년이면 풍어를 얻는다고.
곰치, 맞습니다. 지금 잎이 굉장히 많이 두껍죠.
음, 곰치랑 호박잎이랑 닮았죠?
자,
어, 이거, 호, 모이네.
이게 뭡니까? 이야, 이제 머위도 알고 곰치와 머위. <laughs> 이야, 이야, 진짜 많이 자랐습니다.
아,
이제 산야초 공부. 아, 이거 공부 많이 됐습니다. 이제 확실히, 예, 텃밭에 산야초를 키우니까 금방금방 산야초를 알아채네요. 예. 뭐 이때 지금 먹기 좋죠. 자, 요거는 좀 어려운 건데, 요거 어려운 건데 맞춰보세요.
너무 어렵다. 꼭 땅콩처럼 생겼다.
땅콩, 아우, 그렇죠. 땅콩하고도 약간 비슷하죠. 음. 자, 뭘까요? 잎이 딱 심, 심, 그 심장처럼 하트처럼 생겼죠.
음,
그리고 줄기가 보세요. 줄기.
그렇네.
줄기가 올라오는데 하나 올라왔다가 세 개로 나눠지잖아.
음. 아, 아, 가지에가 세 개다.
그러니까 삼지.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마다 세 개씩 열리면 구엽, 삼지.
아, 이거 한 개인데요? 이거 한 개, 한 개인데?
여기는 크죠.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홉 개로 이렇게 있죠, 그죠? 세 개, 세 개, 세 개.
어, 어,
삼지구엽초. 예, 이게 그 유명한 삼지구엽초입니다.
음,
최음, 강장, 강정, 거풍의 효능이 있다. 이게 아주 유명하죠. 강장의 효능이 탁월한 삼지구엽초입니다.
잠지구?
요거는 옆, 옆에 뭐,
모르겠어요. 뭐 위에 있었고?
어, 옆에가 여기가 머위죠. 잎 보세요. 여기 머위 잎이고, 요것, 요것도 비슷하죠.
음.
그죠?
네, 이거 뭐예요?
요거는 근데 반짝반짝거리죠.
응.
예. 자, 요거는 이름이 뭐냐면은 털머위입니다.
음.
털머위.
아, 머위는 머위구나, 똑같은.
예, 예.
털은 저게 더 많은데?
그렇죠.
<laughs> 근데 정작 얘가 털모이네.
<laughs> 근데 이게 잎이, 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이거는 굉장히 두꺼운데, 예, 털머위.
어, 이것도 먹어요? 먹어요?
털머위는 모르겠, 잎에 독이 있어요. 자, 얘가,
아, 취나물은 심은 나물인데, 가는 애.
예, 개미취. 개미취.
음, 이거 밭에도 가끔 나던 거 아니에요?
예, 예. 개미취의 특징을 이렇게 보면은 예, 그렇죠. 개미취의 특징이 줄기가 이렇게 올라와요. 쫙 올라오더니 끝부분이 와서 이렇게 톱니를 가진 이렇게 잎이 딱 만들어져요. 이게 개미취 특징입니다.
음, 땅에서부터 팍 퍼지는구나.
예, 예, 그렇죠.
올라와서 가지가 있는 게 아니고, 그죠?
예, 이게 이 땅에서부터 쭉 올라오죠.
음, 응, 땅에서부터 가지가 갈라져.
올라오고 그 다음에 끝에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개미취 특징입니다.
아,
개미취.
그렇네요. 밑에서부터 올라오죠.
예. 자, 개미취 했습니다.
음,
자, 개미취 자라서 위에 지금 여기서 이제 대가 쭉 올라오죠. 이렇게.
아, 그래서 꽃이 피려고 하는구나.
예, 쭉 올라와서 이렇게, 예, 꽃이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개미취입니다. 예, 약 모밀이죠.
그,
어성초. 물고기 냄새 안 나는 거 조금 전에, 예, 조금 전에 봤던 거죠.
아, 이게, 아, 이게 어성초예요? 어, 꽃도 피네. 아, 꽃은 다 핀다 그랬지.
조금 전에 봤잖아요. 저쪽에서.
어,
앞에서 봤던 녀석입니다. 냄새 안 맡아보세요.
어, 냄새 진짜 비린내 난다. 아,
<laughs>
아, 아, 비린내 많이 난다. 아, 좀 맛있게 해야 되겠다. 방귀로.
단기로, <laughs> 단기요법으로.
방귀. 어,
아, 아, 냄새, 냄새.
아,
야, 진짜 괜히 어성초가 아니네요. 야, 냄새, 에, 안 맡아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비린내 진짜.
어, 이게 수영하고 굉장히 닮았거든요. 이름이, 어,
이름이 안 좋겠네. 아, 이름이 적혀있는데 다 튄 거 아니야?
이게 수영하고 굉장히 닮은 건데, 어, 대황이라고 불러요.
응?
대황. 대황인데, 터키 대황입니다.
터키대왕.
이게 대황.
아, 대황.
예, 그, 소리쟁이하고도 굉장히 닮았죠. 예. 대황, 잎이, 예, 잎이 이렇게 생긴 걸 대황이라고 합니다.
아, 소리쟁이하고 닮았다. 아,
터키 대황. 예, 유명한, 이게 참나물이에요.
아, 참나무.
참나물. 예. 이런 게 확실히 공부가 되는 거라. 참나물 공, 참나물을 확실하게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참나물이, 예, 이, 볼 때는 밑에 줄기부터, 원래는 뿌리를 봐야 되겠지만 뿌리 못 보니까 줄기부터 이렇게 관찰하는 겁니다. 줄기가 붉은 색깔 나죠. 이렇게 갈라져서 잎이 이렇게 세 개로 하는데 톱니가 이렇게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잎을 볼 때는 뒤로도 이렇게 한번 봐주면 됩니다.
음,
여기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아주 귀한 나물입니다. 이 맛도 좋고.
음,
참, 참이란 단어가 붙었다 하면서 대표적이고 맛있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참나물. 여기 참나물이 많습니다. 여기 되게 여기 전체가 참나물입니다.
자, 이 녀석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몰라요. 아카시아 같이 생겼는데.
그렇죠. 그냥 뭐 아카시아 같죠.
음.
나무가 아니고, 예, 예, 황기예요, 황기.
황기? 아, 우리 먹는 황기가 이거 뿌리인가요?
홍과. 예, 예, 황기의 뿌리.
아, 황기가 꼭 아카시아 같이 생겼구나.
예, 백숙이나, 예, 백숙이나 이런 데 막 넣어서 먹는 그 뿌리가 황기입니다.
아,
예, 황기입니다. 예.
음.
자, 옆에 있는 녀석이 뭔지 한번 맞춰볼까요, 이거?
하, 얘도 받는 건데.
예.
이게 뭡니까?
자, 이 옷 아까 씨도 보세요, 씨.
씨?
씨앗도 아까 굉장히 비슷하죠?
아, 그러네. 으악! <laughs>
이게 천, 토천궁입니다.
어, 토천구.
토천궁. 이것도 어, 향이 되게 좋습니다. 토천궁. 예. 아까 전에 뭐하고 비슷했어요? 토천궁이.
아까 그거 씨앗, 그 이름 뭐지? 참모인가?
예?
참모? 참모? 참모?
전호.
전호.
예.
<laughs>
전호하고 비슷하죠?
전호. 어.
예. 씨앗도 한번 볼까요? 이게. 굉장히 비슷하죠?
오, 씨앗은 그 유사.
거의 유사하죠? 예. 진짜 이거 씨앗으로는 비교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전호 씨앗하고 비슷하네요.
음, 그러네요. 음.
예, 삼백초네요. 요. 삼백초인데, 아, 위에 보면은, 야, 제일 위에 잎이 하얗게 이렇게 됩니다. 맞죠?
아, 병들은 거예요. <laughs>
<laughs>
병이 아니고.
병들었다고요?
나 처음에 병인, 병 걸린 줄.
예, 보세요. 열매도 이렇게 약간 배 모양으로 닮았죠?
아, 왜 끝에만 하얗지?
예, 그래서 삼백초인 거예요, 삼백초.
아, 아, 백.
예, 예.
백.
세 가지가 흰, 세 가지가 흰 풀이죠.
아, 세 가지.
그러면 이거 뭐, 그 뭐, 이, 저기 잎이 하나 하얘니까 뭐 뿌리도 아마 하얗거나 뭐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하얀, 그래서 삼백초입니다.
아, 음, 음,
자, 해열, 이뇨, 거담, 소종, 종기를 없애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고 위장염, 간염, 황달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식물은 약용식물이 나오면은 공부하기가 참 좋습니다. 요번에 진짜 중요한 음, 산야초입니다. 자, 이게 뭐겠습니까?
얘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당귀랑 닮았는데?
당귀? 당귀는 잎이 엄청 작잖아.
아, 작은데 그거 당귀의 확대형?
그죠? 음, 그렇죠. 비슷하죠.
응.
그리고 저희 군위에서 봤던 거하고도 비슷하죠.
뭡니까?
우리 계곡에 있는 구리대하고도 굉장히 비슷하죠.
아, 구릿대하고 닮았는데 구릿대보다는 넓고.
예. 잎이 잘 보시면은 특징이, 이거 보세요. 잎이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갈라지는 부분에 뭐가 있어요?
음, 날개.
날개.
음, 음, 어,
예, 여기 잎 자리에 날개들이 있고, 여기도 지금 붙어 있죠? 여기 아주 큰 특징이에요.
음,
이렇게.
음, 음,
예, 이게 뭐냐?
아, 이게 진짜 엄청나죠, 크기가. 이거 보세요. 얼마나 큰지. 이거 봐. 와.
어, 냄새도 당귀랑 좀 비슷한데?
<laughs> 향이 끝내주죠?
어, 향, 당귀 향이랑 좀 비슷해요.
예? 예.
얘가 얘인가요? 얘 더 진한데?
엄청나죠, 얘가 지금.
어.
향기가. 예?
얘 이름이 뭡니까?
참당귀.
아, 얘도 당귀 맞아요.
예, 참당귀.
그랬지, 당귀 냄새가 나더라.
예, 저거는 우리가 밑에서 봤던 저기 꽃 펴 있는 작은 것은 외당귀라고 부르기도 하고, 요거는 참당귀, 참당귀.
어. 참당귀면 얘가 더 맛있겠네요.
어, 그렇겠죠. 여기 보시면은 안에 찾아보면은, 예, 이름이 이렇게, 예, 참당귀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너무 핫해 보이네. 얘? 음,
참당귀. 그죠? 외당귀는 작고, 일본 당귀는 작고, 참당귀는 진짜 크죠.
음. 이거 먹을 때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너무 핫한데요?
예, 참당귀 이 향이 막 어마무시합니다.
음.
자, 저 녀석이 고본이에요. 고본.
음.
예, 고본. 아주,
그, 코스모스, 코스모스 같이 생기네.
예. 예. 근데 키가 작죠. 키가 이렇게 키가 작고 줄기도 굵고, 고본입니다.
그렇죠.
고본. 이런 거 볼 때는 약간 잎을 이렇게 약간 뜯어 가지고 냄새도, 냄새나 맛을 조금씩 보면은 공부할 때 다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약, 오, 얘도 약간 한약 냄새가 많이 납니다.
얘도 꽃이 피나?
고본 맞죠?
안 보자.
저기 보면은 이제 대가 올라오고 있죠. 저 꽃 피려고 하는 저 대가 저기 저기 보이죠?
음.
예.
꽃이, 꽃은 안 피는 것 같은데요?
아, 저기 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저 꽃인지, 열매. 어, 처음 봐요. 꽃도 그렇고.
여기 보면은 열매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거 열매예요?
꽃 피려고 하는 하잖아.
꽃이, 예, 꽃, 꽃봉오리인데?
뭐, 뭐처럼 생겼어요?
뭐처럼 생겼냐고?
이 열매가 뭐처럼 생겼냐고.
몰라요. 열매가. 몰라요.
아, 수박처럼 생겼잖아. <laughs> 그래서 수박풀입니다.
에, 글쎄.
수박풀. 보세요.
음, 음.
수박 같지 않습니까?
어, 갖다 붙이자면. <laughs>
하여튼 남편 말 안 듣는 거. <laughs> 참 동서양을 막론하고 최고입니다. 예, 수박풀입니다. 근데 어,
걔도, 얘, 얘는 끝에가 벌어졌네.
요거는 그렇죠.
꽃봉오, 꽃, 끝이, 아, 노랗네.
이건 꽃이 노란밌습니다. 아, 요것도, 요거는 어저기입니다.
어저귀.
어저기. 어저기? <laughs> 어저기입니다. 어저기. 기저귀도 아니고 어저기. 자,
딱 닭발이네.
그, <laughs> 이야, 저거는 수박처럼 생겨가 수박풀이고, 요거는 닭, 닭발처럼 생겨서 닭풀.
생긴 게. 맞죠? 응. 그래서 닭발이구나. 응, 예. 어, 딱 닭발이네.
이야, 역시, 예, 모양을 가지고 이름을 만들었네요.
음. 아. 아, 근데 진짜 닭발처럼 생겼다.
닭풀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야, 진짜 닭발 먹고 싶네요.
예. 응. 응.
닭발, 닭풀입니다.
응.
이건 뭘까요?
예, 모르는데요.
얘, 이 정도는 맞춰줘야 되는데, 밑에 보세요.
나 모르는데요. 밑에.
열매가 열렸죠.
오, 열매 열렸다.
예, 여기 뭘까요?
몰라요.
둥글레.
아, 둥, 아, 이게, 이게 그 유명한 둥글레.
둥글레입니다. 둥글레. 예, 뿌리 유명하죠.
몰라 뵀네.
아랍, 아랍 못이세요.
<laughs> 그럼 둥글레 먹을 때 이 씨앗을 먹는 거예요?
아, 아니지. 뿌리.
뿌리.
예, 뿌리.
그럼 저 씨앗은 그냥 씨앗이고,
둥글레. 위에 거도, 위에 거도 어린 순 나물로 먹을 수 있어요. 둥글레가.
아, 나물로 먹고.
예.
아, 이게 당, 아, 둥글레.
예. 자, 저기 위에는, 이 위에도, 위에 보면 바로 위에 둥글레 위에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생겼죠?
둥글레, 둥글레. 음.
예, 요것도 산에 가면 많아요. 약간 오이 비슷하게 생기기도 하고, 어, 오이 향이 나요.
아, 그렇네.
그래서 오이풀.
진짜 오이향 나요?
그죠? 위에 보면 진짜, 예, 진짜 오이풀이라니까요.
아, 좀 나네.
오이풀.
오, 오이 냄새 난다.
그래요?
예.
예, 여기 오이풀입니다.
음.
그냥 이름을 붙이는 게 아니라 모양과 향기 이런 걸 가지고 이름을 붙입니다.
아, 진짜, 진짜 오이 향 나요. 음.
오이풀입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음. 길 없는데.
여기에도 깻잎도 이렇게 막 떨어져 있네요. 황금입니다. 황금. 녀석을 황금.
음,
이름이 황금입니다.
노, 금색이라서 그런가?
예.
전체적으로 보면 금색 같아 보이네요.
예, 황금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황금.
음, 음, 아니다.
황금에도 다른 이름이 속 썩은 풀입니다.
왜 그렇지?
<laughs> 속 썩은 풀.
아, 그 꽃이 피네.
음, 예, 꽃이 이렇게 핍니다.
그럼 뭐, 언제 피지?
예, 요렇게 이제 공부하면 좋죠. 속 썩은 풀.
음, 음,
조금 더 있어야 필 것 같네요. 예, 예,
음. 왜, 왜 쏙쏙 피지?
예, 그것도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한번 나중에 이렇게 찾아봐요.
이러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인진쑥 참마.
숙이고, 참, 마, 마고.
이게, 이게 아까 전에, 자, 이거 맞춰보세요. 아까 전에.